안녕하세요. 진짜진짜 사고력 수학 플러스 도전 세 번째 해설입니다. 오늘은 홀수, 짝수, 두 배, 절반에 대한 활동을 배워보도록 해요. 자, 먼저 홀수부터 하면, 홀수 짝수부터 하면요. 손으로 익혀볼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하나잖아요. 1이잖아요. 자, 짝수라는 것 자체는 말 그대로 짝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이거는 한 개밖에 없어서 홀수가 됩니다. 그래서 1, 1은 홀수고요. 2는 짝이 있어서 짝수고요. 3은 두 개는 짝인데 하나가 남게 되잖아요. 이렇게 두 개는 짝인데 그래서 홀수가 됩니다. 자, 4는 두 개씩 두 개씩 짝꿍을 맺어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짝수가 되고요. 그 다음 5는 두 개, 또 여기도 두 개, 두 개, 두 개, 마지막 하나가 남죠. 그래서 홀수. 자, 그 다음 6은 어떻게 될까요? 두 개, 두 개, 끝에 거 짝꿍. 그래서 이것도 짝수. 이런 식으로 손가락을 집에서 충분히 활용해서 홀수 짝수를 1부터 10까지 꼭 익혀야 합니다. 그래서 손가락을 활용한 홀수 짝수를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본 다음에 집에 있는 여러 가지 구체물로도 공부를 할 수 있는데요. 활동을. 자, 선생님은 이렇게 블루베리랑 딸기를 준비해 봤어요. 근데 이거를 꼭 이거로 할 필요는 없고 큐브나 뭐 병뚜껑 여러 가지 낱개로 흩어지는 물건들로 해봐도 상관이 없으니까 제약받지 않고 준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이렇게 구체물을 꺼냈는데요. 자, 이게 몇 개인지 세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래서 숫자 카드 10도 같이 놨어요. 그러면 이게 짝수냐 홀수냐, 자, 짝을 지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두 개, 두 개. 짝꿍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자, 이렇게 다르더라도 둘이 짝을 맺어주면 되니까 이렇게 두 개씩 묶여서 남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짝수라고 할 수 있고 10은 숫자로도 아, 짝수구나 이렇게 같이 매칭해서 익혀봐야 합니다. 자, 그 다음 요번에는 좀 간단하게 4 해볼게요. 그럼 이거를 놨을 때 4개였는데 두 개씩 짝꿍을 맺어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남는 게 없어요. 그래서 짝수라고 할 수 있고요. 다음 조금 다른 수 뭐가 있을까요? 제가 좋아하는 7로 바꿔보겠습니다.
7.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있는데요. 두 개씩 짝꿍을 맺어봐 줄게요. 자, 짝꿍, 아이고. 다음 짝꿍, 짝꿍. 그럼 여기 하나가 남네요. 이렇게 하나가 남는 거는 홀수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얘는 짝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꼭 남게 되면 홀수라고 얘기를 해야 합니다. 홀수 하나만 더 표현해 볼까요? 자, 3. 그러면 이렇게 있을 때 3은 자, 두 개는 짝을 만들 수 있는데요. 이 하나가 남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가 남으면 홀수다 확인할 수 있고, 구체물로도 많이 연습이 되었을 때 사실은 숫자 카드만 보고도 이제 홀수 짝수인 것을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많은 놀이를 통해서 익숙해지면 이제 퀴즈 형식으로 자, 이것은 짝수인지 홀수인지, 홀수, 짝수, 홀수, 짝수, 홀수, 짝수 이렇게 말해볼 수 있는 것도 많이 연습을 해봅니다. 그래서 1에서 5까지 범위 잘라서 연습해보고 다시 6에서 10, 그 다음 10에서 15, 16에서 20까지 이렇게 조금씩 범위를 나눠가면서 연습해보면 금방 홀수 짝수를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런 다음 이번에는 두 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수카드는 정리를 했고요. 다시 이 과일 모형으로 두 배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배라는 말 들어본 적 있어요, 친구들? 두 배는 자, 만약에 블루베리가 하나가 있었습니다. 근데 두 배를 블루베리의 1에 1, 이거는 1이잖아요. 수로 다시 표현을 해보면 1이라는 숫자가 1이잖아요. 근데 1에 두 배를 찾아라. 그러면 친구들은 보통 두 배라고 해서 2가 붙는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2가. 근데 그게 아니라 두 배는 이 같은 개수만큼 합쳐진 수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1에 두 배는 2, 1, 1 합쳐진 2가 되는 거예요. 그럼 다시 2의 두 배는 얼마일까요? 그러면 이 2만큼 한 번 더 똑같이 있는 거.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4가 되고요. 자, 그러면 3의 두 배는 두 배라고 해서 두 개가 붙는 게 아니라 이 3개만큼 한 번 더 놓여진 거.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4개, 4의 2배는 2개가 붙는 게 아니라 이 4만큼이 한 번 더 더해지는 거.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2배 연습을 많이 한 다음에 이 2배를 절반으로 만들어 볼 수도 있어요. 그럼 거꾸로 한번 해볼게요. 절반이 무엇이냐? 자, 8개가 있었잖아요. 근데 8을 어떻게 보면 사실 3개, 5개로 이렇게 나눠서 표현할 수도 있는데요. 이 8이라는 거는 똑같이 나누면 4개, 4개가 되잖아요. 똑같이 나눴을 때 그 반, 여기 4개를 절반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다시 천천히 한 번 더 설명해 보면 6개로 해볼게요. 6이 있었잖아요. 6의 절반은 얼마냐? 그러면 6을 똑같이 나눈 3, 3에서 그 절반 나머지 3개를 얘기합니다. 다시 딸기로 표현해 볼게요. 4개, 이렇게 4개가 있었어요. 4개를 똑같이 나눠 볼게요. 그러면 2개, 2개가 되겠죠? 그래서 절반은 똑같이 나눴을 때의 그 반, 2개. 자, 다시 2개. 2개의 절반은 얼마일까요? 그러면 2개는 똑같이 1개, 1개로 나눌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의 반, 하나라고 할 수 있겠죠. 다시 10을 해볼게요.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10개가 있었어요. 10개를 똑같이 나눠보면 5개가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똑같이 나눠야 돼요. 그런 다음에 이거의 절반은 나머지 반, 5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절반과 두 배 활동이 제일 중요한 만큼 여러 번 활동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수카드로도 8 이렇게 놨을 때 8의 반은 8개를 똑같이 나누면 4개씩 되는구나. 이렇게 4개씩 나뉘는구나. 해서 8의 반은 4. 이런 식으로 수만 봐도 이게 절반이 얼마인지 알 수 있을 정도로 활동을 많이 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것이 익숙해진 다음에 문제를 푸는 것을 꼭 권하고, 그렇지 않으면 문제를 풀 때 개수를 꼭 그려보면서 눈으로 확인하면서 푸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그럼 문제를 풀어볼까요?
자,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손가락을 보고 홀수는 모두 몇 개인지 쓰세요. 자, 홀수는 짝이 되지 않고 하나가 남는 거를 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손가락 개수를 살펴봐야 되는데요. 자, 한 개, 두 개 짝이 되고요. 셋, 넷 짝이 되고요. 다섯, 여섯 짝이 되죠. 그래서 얘는 6으로 짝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는 안 되고요. 자, B를 보면 손가락 개수가 하나, 둘, 세 개잖아요. 그래서 두 개는 짝이 되지만 하나가 남기 때문에 홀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하나, 둘, 셋, 넷 두 개씩 묶어주면 딱 짝이 맞죠. 그래서 4는 짝수, D 5개, 하나, 둘, 셋, 넷, 5개 맞고요. 두 개, 두 개씩 묶었을 때 하나가 남게 되죠. 그래서 홀수. 그러면 홀수가 되는 건 모두 몇 개냐? 두 개입니다. 자, 다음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수가 들어가면 일정한 규칙에 따라 나오는 수가 바뀌는 마법의 기계가 있다고 합니다. 규칙을 찾고 빈칸에 알맞은 수를 쓰세요. 자, 규칙을 찾아야 되는데요. 이런 규칙 문제는 보기가 있잖아요. 이 보기를 꼭 찬찬히 살펴봐야 합니다. 자, 보니까 5라는 수를 넣었더니 10이 됐네요. 아, 그러면 5라는 수가 한 번 더 있는 걸까? 자, 한 번 더 살펴볼게요. 4라는 수에 4라는 수를 넣었더니 8이 됐어요. 그러면 8이 되려면 4라는 수가 한 번 더 있어서 8이 됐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아, 그러면 이것은 우리가 배웠던 것처럼 두 배를 나타나는 규칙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3을 넣었더니 두 배의 규칙에 따라 얼마가 되냐? 자, 3이 한 번 더 있는 6이 되겠죠. 자, 두 번째 규칙이 2를 넣었더니 1이 됐습니다. 아, 두 개가 있었는데 1이 됐네요. 그럼 한 개만 지우는 규칙일까? 아니면 두 개를 똑같이 나눈 규칙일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 다음 보기를 봤거든요. 그랬더니 6이 3이 됐네요. 그래서 6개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3개로 됐다라는 건 한 개를 지운 규칙이 아니잖아요. 어떤 규칙이에요? 똑같이 나눈 규칙이 되겠죠. 그래서 아, 절반을 나타내는구나. 절반을 표현한 규칙이네요. 그래서 4개, 자, 4를 넣었더니 반으로 나누면 2개가 된다. 그래서 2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설하고요. 다음번에 또 만나요.